각 A가 90도이고 BC가 루트 6인 직각삼각형이 있대요. 이렇게 있어. 그리고 3등분점을 잡아서 B, A가 A고요. A가 B고요. B가 C입니다. 그리고 PQ라고 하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선을 그으면 삼각형 3개가 만들어지는데 삼각형 A, B, Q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보자고요. 요거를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3등분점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는 같을 거야. 자, 결과적으로 얘가 같다는 얘기가 뭡니까? 파푸스 정리를 쓸 수 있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를 A제곱, B제곱, 아니다. 제곱이 웬 말이야. 그냥 A, B, C, D라고 잡고 이걸 X, X, X라고 할 텐데 루트 6이니까 결국 3분의 루트 6이 전부 다 존재하는 비율이죠. <laughs> 길이야, 길이. 자, 그러면 요거 갖고 이제 파푸스 정리를 써보자. 옆변 A제곱 플러스 C제곱은 중앙과 요거의 B제곱 플러스 9분의 6이죠. 제곱하면 2배랑 같다고 그랬죠. 자, 이번에는 요 삼각형을 갖고 보자고. 자, 얘도 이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얘도 파푸스 정리를 쓸 수 있는 거지. 그러면 B제곱 플러스 D제곱은 2배의 C제곱 플러스 9분의 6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A제곱 플러스 D제곱은 A제곱 D제곱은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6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뭘 찾고 있는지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우리는 3L을 찾고 있고요. 3L이라고 하는 건 3배의, 그죠? 요 녀석 AB가 뭐죠? A니까 A제곱, AP는 B제곱, AQ는 C제곱, AC는 D제곱. 얘를 구하는 거야. 저 형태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면 여기 제곱 제곱들이 막 보이죠? 그죠? 자, 그래서 더하자. A제곱 플러스 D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얘를 더한 겁니다. 그러면 2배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하고요. 얘가 9분의 12, 9분의 10이죠? 9분의 2가 4개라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플러스 그러니까는 이렇게 하고 얘 더하니까 플러스 9분의 24인가요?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12, 12 더해지니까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러 갑시다. A와 D는 6이고요. B제곱, C제곱은 남았고, 자, 2배 얘 B제곱, C제곱 플러스 9분의 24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통으로 넘어가면 B제곱 플러스 C제곱만 남죠? 그럼 이제 9분의 24가 넘어오니까 6이 9분의 6, 9, 54에서 24를 빼니 결국 9분의 30인 겁니다. 그래서 3분의 10 정도 일단 갖고 있으면 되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찾는 최종 목표는 얘네들이었잖아. 근데 B제곱, C제곱을 찾았는데 얘도 있죠? 이거 섞으면 어떻게 돼? A제곱, B제곱, C제곱, D제곱은. 그죠? 얘하고 얘 더하는 거야. 아, 일단은 얘 넘어갔고, 오케이, 3분의 10. 그래서 A제곱 플러스 D제곱은 6이고요. 그 다음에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3분의 10입니다. 그리고 계산하시면 3분의 28이 나오고요. 요게 L이야. 따라서 3배 해를 곱한, 3을 곱한 3의 값은 28이 되겠네요.